여기도 원리는 똑같아. 그냥 양쪽 다 나눠주는 거야. 앞에 부분 나눠주는 거, 그 다음에 뒤에 부분 나눠주는 거, 원리는 다 똑같고. 여기서 이제 생각을 잘 하는 사람들은 이제 앞에서 잘라도 상관은 없어.
음,
앞에서 기준을 잡아도 상관없고, 앞에는 앞에대로 따로 자르는 거니까. 대신에 이제 연결성이 있게 되는 거고. 여기도 우리가 스퀘어 레이어로 잘랐던 것처럼 똑같이 제일 많이 튀어나와 있는 지역, 여기부터 컨트롤해서 층을 내면 되는 거고,
음,
두상이 둥그니까 이 둥근 느낌 그대로 똑같이 잘라주면 돼.
음,
요게 이제 on base의 원리로 해야 된다는 거죠. On base의 원리. 그러면 시뮬레이션을 먼저 보여주자면 on base. 여기서는 어려운 게 세로만 다 자르고 가로로 체크를 해야 돼.
음,
그래서 스퀘어보다 어려운 게 그건 거야.
음,
자, 여기서 잡아서 두상에서 90도 잡아야 돼. 빗으로 계속. 이게 90도가 아니야. 내가 나눈 슬라이스에서 90도를 잡아야 돼.
음,
내가 이 정도 폭이면 진짜 90도는 이게 90도야. 요거.
음,
그러면은 가이드가 밑에 있죠.
네.
여기. 이거 다 잘라야 되는 거야.
음,
여기 맞춰서. 여기 90도라는 거지. 그래서 몸이 내려가야 된다.
음,
이렇게 자르기 힘들면 이렇게 잡아서 잘라야 된다. 여기. 그래서 두상에 있는 모양과 내 손에 있는 모양의 각도가 똑같아야 돼. 이렇게. 두상에다 갖다 붙인 모양이랑 봐봐. 각도. 이렇게 두상에 갖다 붙였을 때 전체가 다 밀착돼야 돼. 손가락이. 이 모양이랑 그대로 나왔을 때 이 모양이랑 같아요.
음,
이게 이제 두상에서 90도. 그래서 어려운 게 이 라인에서도 각도의 변화가 많이 생기고 그 위에서 가운데 각도의 변화는 또 다를 거고 여기에서 또 양쪽으로 갈수록 각도의 변화는 또 다를 거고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그래서 모든 각도를 다 이해해야지만이 이 커트를 그나마 깔끔하게 연결되도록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맛보기 연습이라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남자 커트 베이직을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남자 커트 들어가기 전에 이걸 이해하고 들어가야지만이 이해가 좀 더 빨라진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잡아서 내가 잡을 수 있는 만큼만 잡으면 돼. 내가 폭을 많이 안 내려가면 이 각도도 많이 안 꺾어도 되겠지. 그럼 이제 여기에서 각도 90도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운데 지점.
네.
여기에서 가운데 지점. 그리고 패널이 전체적으로 펼쳐져 있어야 되고 양쪽 빗질은 매번 커트할 때마다 다 잘려야 돼. 양쪽 빗질은 계속 이렇게 진행돼야 된다고 봐야지. 가지고 오면 여기 짧은 모양, 여기를 가이드로 잘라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concave가 계속 될 거야.
음,
그럼 결국엔 어떻게 돼? 위에 모서리는 남아있겠지. 그럼 그 모서리는 그 윗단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 가이드잖아, 얘가.
네.
가이드가 이렇게 들릴 거란 말이야. 그 다음 각도에서는. 그럼 여기가 모서리가 있을 거야. 그러면 또 여기를 자르면 돼.
음,
모서리가 여기 생기면 자르면 돼.
음,
그러면 여기서도 또 모서리가 나오겠지. 그럼 그 위에 단 자를 때 또 그 모서리를 자르면 모서리가 자꾸 잘리면서 라운드가 되는 거라고 봐요.
음,
그 다음에 여기서 가운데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옆으로 가서 또 똑같은 자세로 또 양쪽 빗질 해가지고 on base 내 발은 옮겨져야 되고 이렇게 잡아서 또 나오죠.
음,
또 잘라야 돼. 밑에 가이드 보고 커트. 그 다음에 또 옮겨서 또 이 각도 양쪽 빗질해서 잡고 여기 on base 가운데로 모였는지 봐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거야. 이거 on base인지 봐야 되고 여기 각도 봐야 되고 손 모양 생각해야 되고 가이드 챙겨야 되고 여기서 notation 주고 커트. 그 다음에 또 잡아서 여기는 또 여기대로의 90도로 또 잡아야 되고 또 양쪽 빗질 해서 가운데가 모이도록 해야 되고 내 몸은 계속 옮겨져 가야 되고 또 가지고 와서 가이드 보고 커트.
음,
그리고 또 여기서 점점 계속 옆으로 가야 돼.
음,
여기 on base 확인하고 각도 잡아주고 또 그대로 가지고 와서 가이드 보고 커트. 또 옆으로, 또 여기서 또 각도 잡아주고 쭉 당겨서 가이드 보고 커트. 이렇게까지 하고 나서 양쪽 다 자르고, 양쪽 다 자르고 나서 보통은 양쪽 다 자르고 나서 체크를 해도 되고 한쪽 면 먼저 자르고 여기서 가로 슬라이스 타. 그리고 내 몸이 가로 슬라이스에서 중심에 있어야 돼. 체크할 때.
음,
체크할 때는 이렇게 들면은 윗면만 보일 거고, 자, 살짝 내리면 윗면과 중간 부분 다 보이겠지.
네. 음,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라운드 느낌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 이미 라운드 느낌 나와 있어.
음,
이미 라운드야. 스퀘어가 아니라. 스퀘어가 아니라 이미 라운드로 나와 있어. 여기도 보면 여기는 라운드가 아니야. 또 여기 또 라운드가 아니야. 여기 이미 라운드로 나와요. 이 커트가 어떻게 된 커트인지는 모르겠는데 라인만 잘라 놓은 건데 층이 있고 지금은 지금 얘는 그냥 라인을 자를 때 라인에 맞게끔 지금 one length인 것 같거든.
음,
One length. 그래서 여기에서 가이드 기준은 제일 많이 튀어나와 있는 기준이니까 들어도 돼, 이렇게. 여기서 자르고 가이드는 여기. 이렇게 해서 일단은 돌아가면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한쪽만 먼저 해봐봐. 한쪽만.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두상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잘랐으면 다 잘랐으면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가로로 체크해 봐야 되고, 이렇게 낮춰서 한번 체크, 높여서 한번 체크, 두 번, 두 번 정도 체크해야 되고, 이제 체크했을 때 뭔가 이상이 있다 그러면 이제 자세를 포지션을 바꿔서 이 포지션으로 가야 된다 했잖아.
네.
내 포지션을 봐야 돼. 내 포지션이 지켜 있어야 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체크하는지가 중요한데 자세는 안 나오고 이 겉만 보이면 뭐해? 절대 못 따라해. 이 포지션으로 할 때는 내가 이렇게 잡을 때는 내 몸이 여기서 이렇게 잡지만 이 포지션을 할 때 내가 옆으로 와야 돼. 옆으로 온 상태에서 on base 잡아서 이렇게 포지션 잡고 여기서 45도 들어가야 된다고 하지. 1번 가위질로 이렇게 해야 된다고. 누가 이걸 이렇게 하고 있어? 누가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고 있어? 말이 안 된다고. 빨리 이렇게 해서 지나가거나 이렇게 해서나 이렇게 해서나 1번 가위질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가면서 빠르게, 얘는 체크니까 튀어나오고 있으면 빨리 지나가. 또 잡아서 하나 둘 빗질하고 딱 잡고 빵꾸 났네 여기.
네.
또 잡고 하나 둘. 체크기 때문에 빨리 지나가야 돼. 빨리빨리 섹션 잡고 빨리 지나가야 돼. 체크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자, top 부분이고 여기서는 피부 섹션으로 나눠주고, 여기도 똑같이 잡아서 가운데 잡아서 들어보면 이제는 더 들어야지. 이렇게 들어보면 밑에 가이드가 있겠지. 여기 나왔네 가이드. 그죠? 가이드가 나왔으니까 자, 가이드만 보면 돼. 밑에 거 이 빠져도 상관없어. 얘도 버려도 돼. 자, 그대로 와서 가이드가 어디야? 여기 가이드가 어딜 것 같아?
자, 여기 중에서 가이드가 어딜까? 여기가 가이드일까? 여기가 가이드일까?
두 번째.
손가락 한 마디가 가이드야. 손가락 한 마디 여기. 얘 잘라도 된다는 거지. 얘가 안 자르면 이제 위로 갈수록 더 길어져. 그래서 여기서 자르면서 잡아서 여기 다 잘라도 된다는 거야. 이건 잘라야 돼. 자르면서 직선으로 만들어주면 돼. 그냥 concave를 일부러 만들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직선으로 자르고 concave니까 여기서 또 모서리가 생겼겠지. 얘는 또 더 들면 또 이런 뾰족함이 나올 거라고. 위에만. 그 여기만 좀 날려주면 라운드 느낌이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처음부터 라운드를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 잡아서 가이드 보고 no tension. 여기서 손을 살짝 구부린 상태. 여기서 손을 타고 가면서 45도 포인트 커트 해도 돼. 근데 문제는 손을 다 타고 가면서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너무 짧아질 수도 있겠지. 그래서 남기면서 하는 방법이 아까 내가 처음 알려준 방법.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그냥 직선으로만 가라. 기니까 다시 들어서 여기만 날려주면 라운드가 된다. 이게 좀 안전하다고 봐야 되고, 이렇게 자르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옆으로 넘어와서 옮겨서 커트. 지금은 포지션이 어때? 높이가 높아졌으니까 우리가 높이가 낮은 상태의 포지션으로 안 하고 이 자세로 안 하고 이 포지션으로 하고 있지. 포지션은 계속 이 자세로 계속 간다고 봐야 되고, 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본다면 해보면 알아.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이걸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자를 거야?
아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절대적으로 자세가 불안정해져서 한 번은 정확하게 자를 수 있겠지. 근데 계속 이렇게 잡는다 생각해봐. 사람 환장할 노릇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된다는 거지. 여기서 편하게 잡아서 커트. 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수박 모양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피벗 섹션으로 내 몸이 사선으로 잡아주고, 또 여기서도 사선으로 잡아주고, 그 밑에 가이드가 계속 보이겠죠?
네.
또 사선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가이드 또 나왔지. 그래서 얼마큼 잘라야 되는지를 생각하지 말고 가이드만 보고 자르면 돼. 만약에 여기서 잡았는데 어? 왜 저기보다 자를 게 더 많이 나왔지? 이 고민하지 말라는 거야. 가이드가 정답이야. 그냥 내가 밑에서 잘라놨던 애가 정답이기 때문에 그것만 믿고 커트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돌아가서 또 잡아서 가이드 보고 커트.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여기는 어떻게 체크해야 되냐면 우리가 들어서 잘랐잖아.
네.
이만큼 들어서 잘랐단 말이야. 여기서 체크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음.
이렇게 들어서 옆에서 봤을 때 on base 각도가 돼야 돼. 이렇게 가운데로 몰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서도 안 돼.
음.
이렇게 돼야겠죠. 여기서 그대로 가운데로 위로 들어서 여기서 라운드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쓸데없는 거, 이런 거 나왔다?
음.
그럼 이제 포인트 커트로 없애주면 되는 거고, 반대쪽도 똑같겠죠. 가운데도 한번 해볼까? 가운데도 잡아서 어떻게? 얘가 on base로 보이도록 이렇게 봐봐. 옆에서 on base가 되도록 이렇게 해서 올려야 된다는 거야. 보고 체크. 이쪽도 똑같겠죠? On base로 올려서 체크. 자, 왜 on base로 올려야 되냐면 여기를 너무 빗질을 많이 해서 위로 올리게 되면 윗면이 보이겠어요? 밑면이 보이겠어요?
윗면요.
어?
윗면요.
윗면, 윗면.
윗면.
그럼 윗면에 자를 게 보일 거잖아. 그럼 가이드는 밑면으로 가이드로 볼 거란 말이야.
네.
이렇게 해서 잘라버리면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다 빵꾸 나 있어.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on base로 체크하는 것이 윗면을 좀 살리면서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여기는 층이 과도하게 빨리 많이 나는 구역이기 때문에 잘못 자르면 확 짧아지는 거야. 이 상태에서 퍼머 걸면 얘는 얘 혼자만 위로 엄청 많이 올라와 있고 나머지 다 밑에 있어.
음.
무슨 펌이야? 맞지? 그래서 연결성이 없어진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 그래서 너무 과도한 층은 잘못하면 동떨어지게 만든다는 거, 디자인이. 그래서 여기 피벗 섹션으로 한번 싹 지나가고 가로 체크까지 한번 해볼게요.